우리가 알고 있는 황희는 과연 진짜였을까? 조선을 떠올리면 우리는 흔히 청렴한 선비와 도덕을 중시한 사회를 떠올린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는 늘 한 사람이 서 있다. 황희. 교과서와 사극 속에서 그는 언제나 온화하고 공정하며 사사로운 욕심과는 거리가 먼 인물로 그려진다. 백성의 편에 서서 왕에게도 거리낌 없이 직언하고 권세보다 원칙을 택한 청백리의 상징. 그는 흠없는 명재상으로 기억된다. 그런데 만약 그 황희에게 결코 입에 올리기 어려운 추문이 있었다면 우리는 이 인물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 그것도 낯선 여인이 아니라 절친한 친구의 아내와 얽힌 이야기라면 말이다. 이 이야기는 공식 역사서에서는 거의 다뤄지지 않는다. 그러나 조선의 뒷골목 이야기, 사대부 사회의 입길 속에서는 오랫동안 사라지지 않고 전해져 내려왔다. 오늘 우리는 완벽한 명재상 황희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황희, 그리고 그를 둘러싼 조선 사회의 이중성을 들여다보려 한다. 이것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다. 권력과 도덕, 인간과 제도 사이에서 조선이 선택했던 침묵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다. 제일막. 모두가 존경한 남자 황희. 황희, 본명 황수. 그는 천삼백육십삼 년 고려 말에 태어나 조선이라는 새로운 왕조의 기틀을 함께 만든 인물이다. 그의 인생은 한마디로 말해 출세의 정석이었다. 젊은 시절부터 학문과 인품을 인정받았고 조선 건국 이후에도 새 왕조의 중심에서 관직을 이어갔다. 특히 그의 이름이 가장 빛난 시기는 세종 재위 시기였다. 세종은 황희를 단순한 신하가 아니라 국정을 함께 고민하는 정치적 동반자로 대했다. 황희는 여러 차례 파직과 복직을 반복했지만 결국 조선 최고 관직인 영의정에 오른다. 그리고 무려 십팔 년 이상 정승 자리를 지킨다. 이는 조선 역사에서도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당시 정승이란 자리는 권력의 정점이자 동시에 가장 위험한 자리였다. 조금만 흠이 드러나도 사헌부와 사간원의 집중 탄핵을 받았고 도덕적 문제는 곧 정치적 사망 선고였다. 그럼에도 황희는 청렴하다, 사사로운 욕심이 없다, 백성을 먼저 생각한다는 평가를 받았다. 그의 집은 검소했고 재물을 모으지 않았으며 자손들에게조차 청렴을 강조했다고 전해진다. 이러한 이미지가 쌓이면서 황희는 점차 한 인간을 넘어 도덕 그 자체가 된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이 훗날 이 이야기가 더욱 치명적으로 들리는 이유이기도 하다. 제일막 질문. 왜 황희는 도덕의 상징이 되었을까?
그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히 오래 정승을 지냈기 때문만은 아니다. 황희가 존경받았던 진짜 이유는 능력보다 태도에 있었다. 조선 초기 새 왕조는 늘 불안정했다. 왕권은 강해져야 했고 신하들은 서로를 견제하며 미묘한 균형을 맞춰야 했다. 이 혼란 속에서 백성들이 믿을 수 있었던 것은 칼도 법도 아닌 사람이었다. 황희는 그 기대에 가장 잘 부합한 인물이었다. 논쟁의 중심에서도 끝까지 상대를 몰아붙이지 않았고 왕 앞에서도 감정이 아닌 논리로 말하는 신하였다.
소신이 드린 충언이 전하의 위엄에 금이 갔다거나 불충의 소지가 있었다면 지금 당장 소신을 벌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역시 그분이 하면 사사로움이 없어 공평해.
사심이 없어.
황희가 하면 사사로움이 없다. 이 말은 칭찬이었지만 동시에 무서운 굴레이기도 했다. 그 순간부터 황희는 실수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에게 요구된 것은 능력 이전에 완벽한 도덕성이었다. 제이막. 조선 사회는 왜 사생활을 용납하지 않았는가? 조선은 유교 국가였다. 그러나 더 정확히 말하면 도덕을 정치의 기준으로 삼은 국가였다. 오늘날 우리는 공직자의 사생활과 공적 영역을 어느 정도 구분한다. 하지만 조선에서는 그 둘이 철저히 하나였다. 관리가 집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는 곧 나라의 기강과 직결되었다. 특히 문제가 된 것이 부부윤리와 성도덕이었다. 조선 사회에서 간통은 단순한 불륜이 아니었다. 그것은 가문을 무너뜨리고 질서를 흔들며 왕조의 근간을 위협하는 중대한 범죄였다. 그리고 상대가 친구의 아내라면 그 죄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무거워졌다. 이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등장한 기관이 바로 사헌부였다. 사헌부의 역할은 분명했다. 관리를 감찰하고 잘못을 탄핵하며 풍속을 바로잡는 것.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풍속이다. 사헌부는 관직에서의 잘못뿐 아니라 사적인 행실까지도 문제 삼을 수 있었다. 말하자면 조선의 고위 관료는 늘 감시받는 삶을 살았던 셈이다. 그리고 가장 먼저 감시의 대상이 되는 사람은 늘 상징적인 인물이었다. 바로 황희 같은 사람 말이다. 제이막 후반, 침묵 속에서 떠오른 소문. 기록에 따르면 문제가 불거진 시기는 세종 재위 십 년 무렵이다. 어느 날 사헌부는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한다. 공식 문서에는 아주 짧은 문장만 남아있다.
풍기문란의 혐의. 구체적인 설명은 없고 사건의 경위도 길게 적히지 않았다. 그러나 조정 안팎에서는 이미 다른 이야기가 돌고 있었다. 황희가 오랜 친구의 집을 유난히 자주 드나들었고 그 집 안주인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소문이었다. 이 소문은 하룻밤 사이에 퍼진 이야기가 아니었다. 조선의 권력 중심에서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다는 것은 이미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문제를 제기했다는 뜻이기도 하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황희는 처음으로 완벽한 명재상이라는 자리에서 흔들리기 시작한다. 제삼 막 침묵으로 기록된 스캔들. 사헌부의 움직임은 언제나 조용했다. 그러나 그 조용함은 결코 가볍지 않았다. 탄핵이란 단순한 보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 인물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국가 차원의 공식 선언이었다. 이 사건의 핵심은 황희 개인의 일탈 여부가 아니었다. 그를 둘러싼 관계, 그리고 그 관계가 지닌 상징성이었다. 소문 속에 등장하는 인물은 황희의 오랜 지인이자 조선 개국 과정에서 함께한 동료 박포였다. 박포는 무명의 인물이 아니었다. 그 역시 조선 초기에 공을 세운 사람이었고 황희와는 오랜 시간 정치적인 간접 교류를 이어온 사이였다. 그리고 문제의 중심에는 그의 아내가 있었다. 이 여인의 이름은 기록에 남아있지 않다. 오히려 이 점이 이 사건을 더욱 야사답게 만든다. 조선의 기록은 여성의 이름을 지우는데 매우 익숙했기 때문이다. 야사에 따르면 황희는 박포의 집을 유난히 자주 드나들었다고 전해진다. 정치적 교류라면 이상할 일은 아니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방문이 낮이 아니라 밤 시간대에 집중되었다는 점이었다. 그리고 박포가 부재한 날에도 황희의 모습이 보였다는 이야기였다. 당시 조선 사회에서 이런 소문은 사실 여부와 무관하게 이미 치명적이었다. 보았다는 증거보다 말이 돌았다는 사실 자체가 탄핵의 이유가 되었기 때문이다. 사헌부는 이 소문을 놓치지 않았다. 그들은 직접적인 현장 증거를 찾기보다 관계의 부적절함과 풍속을 어지럽혔다는 점에 초점을 맞췄다. 즉 사실이었는가 보다 의혹이 존재하는가가 더 중요한 문제였다. 제삼 막 황희의 선택. 여기서 더욱 흥미로운 점은 황희의 태도다. 그는 격렬하게 반박하지 않았다.
억울함을 호소하는 상소도 상대방을 고발하는 움직임도 기록에는 보이지 않는다. 황희는 조용히 관직에서 물러난다. 이 침묵은 두 가지 해석을 낳는다. 정말로 떳떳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더 큰 정치적 파장을 막기 위한 의도적인 후퇴였을까? 야사는 이 질문에 명확한 답을 주지 않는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이 이야기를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오래 회자되는 이야기로 만든다. 제삼 막 왕의 침묵. 가장 중요한 인물은 이 장면에서 말을 아낀다. 왕이다. 보통 이런 사건에서 왕은 분명한 태도를 보인다. 엄벌하거나 혹은 공개적으로 감싸거나. 그러나 이 경우 세종은 눈에 띄는 발언을 남기지 않는다. 황희는 완전히 버려지지 않았고 그렇다고 즉각 복귀하지도 않았다. 이는 조선 정치에서 매우 의미심장한 선택이었다. 세종은 알고 있었을 것이다. 황희가 무너질 경우 함께 무너질 것이 한 사람의 명예가 아니라 국정의 안정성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선택한 것이 침묵이었다. 사헌부의 체면은 살리되 황희를 정치적으로 완전히 제거하지 않는 방식. 도덕과 현실 사이에서 왕이 택한 가장 조선적인 해결책이었다. 제삼 막 남겨진 기록. 그래서 기록은 애매하게 남았다. 명확히 단죄하기에는 증거가 부족했고 완전히 덮기에는 소문이 너무 컸다. 조선은 이 사건을 짧게 기록하고 빠르게 지나갔다. 그러나 사람들의 기억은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공식 기록이 침묵한 자리에서 야사는 자라난다. 정말 아무 일도 없었을까? 아니면 있었지만 말하지 않은 걸까? 이 질문은 조선이 끝난 뒤에도 계속 이어졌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는 다음 국면으로 넘어간다. 침묵 속에서 사라진 줄 알았던 인물, 황희는 다시 돌아온다. 그 조용한 복귀는 또 다른 질문을 남긴다. 제삼 막 성군의 현실, 도덕의 정치. 황희의 스캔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황희 한 사람만 보아서는 안 된다. 그보다 더 중요한 인물이 있다. 왕이다. 세종은 조선이 가장 이상적인 군주로 기억하는 인물이다. 도덕을 누구보다 중시했고 법과 제도를 정비했으며 유교적 이상 국가를 현실 속에서 구현하고자 했다. 그런 왕이 왜 이 문제 앞에서는 명확한 판단을 남기지 않았을까? 답은 단순하다. 정치는 언제나 도덕만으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다. 황희는 한 사람의 신하가 아니었다.
그는 국정 운영의 축이었고 조정 내부의 갈등을 완충하며 정치가 극단으로 흐르지 않게 붙잡아두는 인물이었다. 그가 무너질 경우 함께 흔들릴 수 있는 것은 한 사람의 명예가 아니라 관료체계 전체였다. 세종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도덕적 분노보다 국가 운영의 안정성을 택한다. 이 선택은 비겁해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동시에 매우 현실적인 판단이기도 하다. 왕은 한 사람의 도덕을 지키기 위해 나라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었다. 그래서 세종은 처벌도 완전한 용서도 아닌 모호한 선택을 한다. 침묵, 말하지 않음으로써 사건을 관리하는 방식. 조선 정치가 오랫동안 반복해온 가장 조선적인 해결법이었다. 제삼학 침묵이 만든 또 하나의 기록. 이 사건 이후 황희는 다시 청백리로 기억된다. 백성들은 그의 정책을 기억했고 후대의 학자들은 그의 업적을 정리했다. 공식 기록 속의 황희는 다시 흠없는 명재상이었다. 그러나 민간에서는 다른 이야기가 돌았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인간은 인간이다. 이 말은 비난이 아니었다. 오히려 완벽한 도덕의 상징에 지친 사람들에게 작은 위안에 가까웠다. 흠없는 성인보다 흔들리지만 다시 자리를 지키는 인간이 더 현실적으로 느껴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공식 기록에서는 점점 사라지고 야담과 뒷이야기 속에서 더 오래 살아남는다. 역사가 침묵한 자리에서 야사는 말을 걸어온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는 마지막 장으로 향한다. 제오막. 왜 이 이야기는 야사가 되었는가? 이제 마지막 질문 앞에 서게 된다. 이 사건은 왜 정사가 아니라 야사로 남았을까? 역사는 모든 것을 기록하지 않는다. 정확히 말하면 역사는 기록할 것과 기록하지 않을 것을 선택한다. 황희의 의혹은 조선이 의도적으로 깊이 다루지 않은 이야기였다. 이 사건을 끝까지 파고들면 문제는 개인의 도덕성에서 멈추지 않는다. 질문은 자연스럽게 왕에게로 향한다. 왜 성군이라 불린 왕은 이 문제에서 침묵했는가? 왜 도덕을 국가의 근본이라 말한 조선은 정작 도덕이 시험대에 올랐을 때 말을 아꼈는가? 이 질문은 왕조의 정당성으로까지 번질 수 있었다. 그래서 조선은 이 사건을 길게 쓰지 않았다.
짧게 기록하고 설명하지 않은 채 다음 장으로 넘어갔다. 그러나 기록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야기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공식 기록이 침묵한 자리에는 언제나 다른 기억이 남는다. 사람들은 기록이 말하지 않는 부분을 이야기로 이어붙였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야사다. 야사는 사실 여부만으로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사람들이 느낀 의문, 말하지 못한 감정, 설명되지 않은 공백이 겹겹이 쌓여 만들어진 기억이다. 황희의 이야기는 그 야사에 너무도 잘 어울리는 인물이었다. 황희는 완벽한 악인이 아니었다. 그는 조선을 위해 헌신한 명재상이었고 국정 운영의 중심을 오랫동안 지켜낸 인물이었다. 동시에 그 역시 인간이었을 가능성도 있다. 흔들렸을 수도 있고 실수했을 수도 있으며 혹은 그저 의혹만을 안고 정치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을 수도 있다. 이 두 가능성은 서로 모순되지 않는다. 그러나 국가는 이 복잡한 인간상을 그대로 남길 수 없었다. 국가는 상징을 필요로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조선은 황희를 정사 속에 남겼다. 흠없는 명재상으로. 그리고 인간 황희는 야사의 영역으로 이동한다. 야사는 누군가를 끌어내리기 위한 이야기가 아니다. 오히려 완벽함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는 이야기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며 이 이야기를 전해왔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인간은 인간이다. 이 말에는 비난보다 공감이 담겨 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궁궐의 기록 보관소가 아니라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왔다. 역사는 국가의 기억이고 야사는 사람의 기억이다. 역사가 침묵한 자리에서 야사는 말을 건다. 정말 아무 일도 없었을까? 아니면 있었지만 말하지 않은 걸까? 이 질문은 조선이 끝난 뒤에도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남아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야기를 다시 꺼낸다. 누군가를 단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역사 속 인물을 조금 더 인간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다. 완벽한 도덕의 시대를 꿈꿨던 나라, 그러나 결국 인간의 선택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었던 조선. 그 틈에서 황희라는 이름은 지금도 조용히 묻고 있다. 도덕은 어디까지 요구되어야 했는가? 권력은 언제 침묵을 선택했는가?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일지도 모른다.
우리는 지금 얼마나 많은 침묵 위에 역사를 세우고 있는가.